서리가 내린다는 절기 상강답게 올가을 들어 가장 추운 아침입니다. 경기 북부와 강원 북부에는 올가을 첫 한파특보도 내려진 상태인데요. 옷차림 따스하게 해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럼 자세한 오늘 날씨 살펴보시죠. 오늘은 중국 산동반도 부근에 위치한 고기압의 영향을 받아서 전국이 대체로 맑겠습니다. 다만 전라 서해안과 제주도는 내일 오전까지 구름 많은 하늘이 이어지겠고 산발적으로 빗방울 떨어지는 곳도 있겠습니다. 오늘 아침 기온 뚝 떨어지면서 춥습니다. 경기 북부와 강원 북부에는 올가을 첫 한파특보가 발효된 가운데 0도 내외에서 하루를 출발하기도 했는데요. 한낮에는 서울 14도, 대구는 16도까지 기온 오르겠습니다. 기온도 낮지만 바람까지 강해서 더 춥게 느껴지겠는데요. 특히 내일까지 서해안과 제주도, 강원 산지에는 바람이 초속 10m 내외로 강하게 불겠으니 시설물 관리와 안전사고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일부 해상을 제외한 대부분 해상에 풍랑특보 내려진 상태입니다. 내일까지 바람 매우 강하게 불면서 물결도 최고 4m로 높게 일겠으니 항해나 조업하는 선박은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한편 오늘 낮까지 동해 중부 해상에는 벼락치는 곳 있겠으니 해상 안전사고 없도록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추위는 내일 아침에 절정을 이루겠습니다. 내일과 모레는 내륙을 중심으로 서리 내리고 얼음이 어는 곳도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비 소식 없이 한동안 맑은 날씨가 이어지면서 대기도 건조하겠으니 각종 화재 예방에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침에는 춥고 또 종일 건조하겠습니다. 감기 걸리지 않도록 체온 조절 잘 해주시고요. 가습과 충분한 수분 섭취도 잊지 말아주세요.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날씨였습니다.